어떻든 간에 꼭 이 새띠뿐만 아니라 다른 띠들 분들도 마찬가지로 다 속해 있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안 좋은 띠, 그 속에서 내가 이제 이렇게 새띠를 선정을 했는데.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서울 송파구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사는 나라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저희가 저번에 이제 하반기 운세 다 알아봤고 또 삼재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말씀 나눠봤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주제를 갖고 와봤냐면 이제 좀 있으면 또 이제 을사년, 또 이천이십오 년 신년이 다가오는데 또 신년에 좀 뭐 좋은 띠도 있겠지만 좀 더 조심해야 될 띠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 이제 삼재띠 분들을 한번 알아봤으니까 삼재띠는 뭐 원래 조심해야 될 띠니까 삼재띠 제외하고 또 아, 이분들은 진짜 내년 한 해는 좀 조심해야겠다 하는 띠가 몇 가지가 좀 있을까요?
음, 그렇지. 음, 음. 아, <clears throat> 나는 그래도 개띠, 범띠, 말띠를 선택했거든.
네. 아, 진짜요?
응,
그럼 내년에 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좀 삼재를 제외하고 이 개띠, 범띠, 말띠 분들이 내년에 좀 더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선생님?
응, 응, 응. 그렇지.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맨 처음에 말씀하신 이 개띠 분들 말씀드리면 이 개띠 분들 자체는 이게 제가 주위 상황을 많이 들어보면 개띠 분들은 좀, 아, 난 원래 힘들다, 아, 난 지금도 힘든데 뭐 내년에 또 안 좋냐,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응, 응. 그렇지.
그럼 선생님이 보시기에 개띠 분들은 내년에 좀 어떤 부분이 좀 많이 조심해야 될까요?
어, 그동안의 개띠분들은 그냥 무해무덕하게 나갔어.
음,
어, 그렇게 싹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갑진년에는 그렇게 흘러갔다고 봐야 돼.
네네.
어, 그런데 왜 내가 이 선택을 개띠를 했냐면은 을사년에 있어서 우리 개띠분들이 조심을 하고, 어, 또 나름대로 내 안 좋다고 한 것은 너무 막 그냥 죽을, 그냥 운수가 아니라는 거 분명히 얘기하고 싶고, 그래도 좀 조심을 하고 지나가라.
아, 네네네.
좀 노력을 하고, 그래도 안 좋은 상황을 대비를 해서 그렇게 조심조심 하라는 뜻으로 내가 우리 개띠를 선택을 했는데, 우리 개띠 분들을 보면은 어, 좀 성향 자체가 좀 무뚝뚝해.
음, 음, 네네.
어, 그러면서 서로 이제 부부간이라든지 이런 분들하고 서로 의논공론이 소통이 없어.
음, 네네.
그리고 혼자 이렇게 주식이라든지 또 나름대로 뭘 투자를 하고 또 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도 나름대로 의논공론을 안 하고 자기 혼자 스스로 그런 거를 서, 저, 알아서 일을 저지르는 분들이 또 우리 개띠 성향이 좀 있거든.
음, 네. 네네. 네네네.
어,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는 누가 뭐라고 해도 해운년에서 뭐 막 그냥 죽을 지경으로 그렇게 어 나쁜 운은 아닌데 그래도 조심을 하고 그러 조금 그렇게 어 알고 가라는 그런 뜻에서 이제 개띠를 얘기했지만은 우리 개띠분들이 어 을사년에 있어서는 좀 의논공론 좀 하고 갔으면 좋겠어. 일 저지르지 말고 늦게 가서 그냥 뒤통수 치지 마시고.
<laughs> 그죠?
음, 어, 뒤통수 치고 꼭 그러시거든.
어,
왜?
네네.
굉장히 또 우리 어, 발랄한 분들은 발랄한데 융통성 있는 분들은 융통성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어, 백 명 중에 구십팔 명은 좀 자기 혼자 스스로 결정하는 분들이 많아. 그러다가 나중에 진짜 땅이라도 뭐 땅이라든지 뭐 문서를 잘못 잡아가지고 나중에는 그게 희오리가 쳐가지고 싸우고 지지고 먹고 이혼을 하니 뭐니 그 난리를 치는 경우가 있으니까 특히 우리 개띠분들은 그런 걸 서로 소통을 가족끼리 하고 가자.
아,
부부간에도 그런 걸 서로 의논공론하고 가라.
음,
그런 의미에서 나는 이렇게 어, 대비를 하고 조금 뭐 노력이라기보다도 어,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하고 나가라는 뜻에서 나는 음, 그게 잘못되면 크게 그럼 어, 연쇄 반응으로 치고 가니까 세상 없이도 마누라하고 의논공론 꼭 하고 진짜 누구 누구를 무시 마누라만 무시 안 하면 돼.
음, 아, 칠 수도 있으니까. 어, 아, 진짜. 아, 그래요?
음, 그렇게 하고 어, 내년에 분명히 그렇게 그렇게 짚고 넘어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큰 사고나. 어, 어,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보는 해운년이야.
음,
내년에 뱀 해운년에. 그래서 어, 그것만 지키고 나가면 노력을 하고 대비를 하면 아무 하자 없어.
아, 그래요? 음, 아, 그래요?
음,
선생님께서 오늘 뽑아주신 이유가 좀 알고 넘어가자.
음.
약간 이런 뜻에서 골라주신 거죠.
그렇지. 그런 뜻이지. 뭐 그냥 누구 말대로 나 죽었어 당신 죽어 그런 게 아니야.
그렇죠? <laughs> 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개띠분들은 이런 부분 좀 한번 명심해 주시고 선생님 말씀처럼 그런 부분만 좀 더 노력해 주신다면 좀 더 좋은 쪽으로 나가기 때문에 너무 이 영상으로 스트레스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자, 두 번째로 뽑아주신 이 범띠인 호랑이띠 분들은 내년에 좀 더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어, 음, 우리 호랑이띠도 마찬가지로 너무 또 제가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또 선택을 했다고 해서 너무 오해하지 마시고 미리 또 걱정 근심하지 마시라는 얘기를 분명히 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이제 내년에는 이제 뱀띠 해운년 아닙니까? 그런데 특별히 뭐 누구 말대로 뱀하고 어, 범하고 뭐 크게 부닥치는 건 없는데 나름대로 우리 범띠생들이 뱀띠 해운년에 어, 잘못하면 뭐라 그럴까 착각도 오고 어 저게 백 퍼센트인데 나 저거 해서 난 백 퍼센트 진짜 큰 금전을 좀 만들 거야 하면서 나름대로 일을 저질러.
음,
그러니까 문서 안 잡아야 될 문서를 <laughs> 잡는다든지 어 나름대로 아까 저 우리 개띠가 뭐 혼자 코인을 하니 뭐 주식을 하니 그런 것도 있지만은 우리 범띠생들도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 성향 자체가 깔끔했잖아.
아, 그래요? 아,
살려고 발버둥 치고 인정도 많고, 어, 정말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호의호식하고 산 분도 계시지만 그렇지 못하고 지금까지 고생하고 이렇게 살아오신 우리 범띠생들인데 나름대로 이제 내년에 좀 노력을 하고 대비하고 조심을 해야 될 그런 부분으로 얘기를 한다면 특히 망신수 조심해야 돼.
네네네. 음, 네네. 음, 음,
사람으로 인해서, 인간으로 인해서. 어, 그래서 인간으로 인해서 망신수를 조심해라 하는 것은 거기에 금전도 포함돼. 문서도 포함돼.
음.
어, 그래서 누구 말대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런 거 저런 거 저지르려면은 우리 제자님들하고 은공을 하고 지나가면 좋겠어. 내년에.
아, 그래요?
어, 그렇게 하면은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어, 먼저 얘기한 것처럼 포크레인으로 막을 걸 그냥 호미로 막고 지나가는 형국으로 지나가거든.
음,
어, 그래서 어, 나름대로 좀 안 좋다 하는 것은 조심을 하고, 그래서 내가 핵심으로 얘기한다면 우리 범띠생들 나름대로 내년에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어, 나 잘났다 하지 말고 조금 퍼떡퍼떡 그냥 내가 자신 있어 하는 거 조금 조심을 하고 나름대로 안 저질러줬으면 좋겠어.
아, 네네네. 음,
문서 같은 것도 어, 말하자면 집을 하나 사든지, 말하자면은 땅을 땅을 뭐, 어, 몇 평을 산다든지, 뭐 상가를 갖다가 뭐 생각에 상가 쪽을 뭐 저지른다든지 이럴 때 나름대로 그런 거, 어, 문서 조심부터 시작해서 그런 걸 조심을 해야 돼, 내년에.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만 조심해 주신다면 또,
그렇지. 조심하면 뭐 그, 그 나름대로 크게 치고 나갈 일은 없어. 음, 음.
음, 그래요. 그럼 범띠분들은 선생님께서 뽑아주셨다 해도 이게, <laughs> 그죠?
은흥공연 하셔야지, 제자님들하고. 그거는 필수.
음, 또 안 좋은 쪽에 나온 내용은 또 상담을 통해서 풀고 가는 방법도 많기 때문에,
어, 음. 그렇지. 그래서 답을 찾자고 하는 거니까, 그래도 가까운 뭐 아시는 제자님이 됐던 아니면 또 제가 선택이 됐던 그렇게 해서 어, 서로 의논공론하는 그런 어, 그렇게만 하면은 아유 그냥 프리 패스.
음, 문제 없어요? 평탄? 아, 그래요?
어, 프리 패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불행 끝 행복 시작. 응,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뽑아주신 이 말띠분들, 말띠분들은 내년 좀 어떤 부분들을 좀 많이 조심해야 될까요, 선생님?
응. 어, 그동안에 말띠분들이 왜 우리가 말, 말은 동서 오방 팔방 안 가는 데가 없잖아.
네네.
그지? 산으로 들로 사막으로 어디로 안 갈 수가 없잖아.
네네네네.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음,
그래서 나름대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역마살이 많은 분들이 또 말띠분들이잖아.
어,
어, 그런데 열심히 살아오고 하시는데 굉장히 흐름 자체가 어, 갑진년 상반기까지는 본인도 답답했지만 자기 그 가족, 가족으로 인해서 고통을 많이 받았어.
음,
어, 무슨 고통이냐. 우한이 와서 내가 간병을 한다든지 금전이 나갔다든지 이런 게 이제 수없이 그런 거리 연결이 돼서 지금까지 오셨잖아.
네. 음, 네.
그러는데 이제 을사년에 있어서는 우리 말띠분들이 나름대로 어, 뭐라 그럴까. 뭐 죽을 정도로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 그래도 내가 미리 이제 이렇게 대비하고 어, 노력을 좀 하세요. 좀 그래도 그렇게 좀 방패 삼아 알고 지나가면 낫지 않겠습니까 하는 그러한 어, 의미에서 내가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말띠분들 어, 성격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름대로 이 애정 문제, 남녀 간의 문제 <laughs> 어, 조금 어, 을사년 뱀띠 해운년에는 지금까지 무뚝뚝하고 말 조심하고 말을 아끼고 이렇게 살아왔다면 어, 내년에 한 그래도 음력 이월, 어, 사월, 그래도 어, 구월 요럴 때는 조금 말조심을 하고 지나갔으면 좋겠어.
음,
말로 천냥빚을 갖고 말로 패가망신이 된다고 그랬거든.
네네.
그래서 특별히 모든 것이 말로 인해서 금전도 들어오고 금전도 나가고 사람도 나가고 사람도 들어오고 하는 게 말로 우리가 그렇잖아.
네네.
특히 우리 한국 분들은 정이 많아서. 그래서 우리 말띠분들은 말 좀 조심하시고 망신살 조심하시고, 그렇게 망신살도 여러 가지지만 어, 나름대로 어, 먼저 나서지 말고 어, 굉장히 누구 말대로 어, 친구가 같은 식당이나 술자석에서 옆에 분들하고 좀 투격이 나서 좀 이렇게 입씨름을 하고 있어. 거기에 끼지 말아야 돼.
음,
어, 우리 말띠분들 거기에 가담을 했다가는 잘못하면 또 어, 간지수로 또 강공수에 들랑달랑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미리 알고만 계시면 돼.
음.
대비하는 그런 뜻에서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말띠를 선택을 했어.
아, 그래요.
음,
선생님께서 오늘 이렇게 뽑아주신 새띠분들, 물론 저희가 내년에 좀 조금이라도 뭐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뽑아주신 거니까 시청자분들도 많은 오해나 좀 많은 뭐 걱정 같은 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선생님이 말씀하신 내용은 근데 꼭 명심해 주시는 게 뭐 내년을 위해서 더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그렇지. 알고 지나가면 좋지. 그지?
그쵸.
알아서 나쁜 건 없잖아. 그리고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새띠를 내가 이렇게 선정을 했지만 그래도 어떻든 간에 그래도 할머니 수에서 그래도 요런 띠는 그렇게 그렇게 조심을 하셔라. 그렇게 말씀을 내 공수 내린 것처럼 그러하니까 그것은 필수.
음,
그래도 좀 이렇게 머리에 어, 담고 이렇게 내년을 대비했으면 좋겠다 그러시고, 너무 뭐 죽을 지경으로 안 좋다 그런 건 아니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어떻든 간에 모든 진짜 어 한마디로 말해서 답답하다든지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무조건 제자님들한테 의논공론 하세요.
음, 음,
그래서 답을 찾고 가시면 무난하게 넘어갑니다. 응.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오늘 말씀해주신 이 새띠분들 꼭 선생님 말씀 한번 명심해주시고 내년 을사년에 좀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 새띠분들에게 그래도 응원의 한 말씀, 그리고 꼭 명심의 한 말씀 해주시고 마지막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예. 어떻든 간에 꼭 이 새띠뿐만 아니라 다른 띠들 분들도 마찬가지로 다 속해 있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안 좋은 띠, 그 속에서 내가 이제 이렇게 새띠를 선정을 했는데, 나름대로 뭐냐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걸 꼭 명심하시고, 또 그거를 어 백 퍼센트 뭐 그걸 벗삼아 가지는 마시고, 그렇다는 것만 그렇게 아시고, 나름대로 어 좀 조심조심 하시고, 어 그런 인간관계라든지 또 남녀간의 애정 문제, 부부간의 또 애정 문제, 사랑 문제 이런 것도 좀 조심조심하고 지나가시면 별 탈 없이 지나가는 어, 그런 형국이고, 또한 뭐냐면 어, 내가 또 이렇게 얘기했다 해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어, 한마디로 걱정하지 마세요.
네네.
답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제자님들 꼭 의논공론 하세요. 꼭 저한테 아니라고 해도 예, 가까운 우리 선생님들하고 의논공론 하셔서 꼭 그렇게 좀 알고 지나가셨으면 어, 좋겠습니다라고 나는 걱정하지 마시라 그렇게 나는 얘기하고 싶어. 음.
알겠습니다. 혹시나 좀 더 궁금하시거나 좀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음.
선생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또 다음에 새로운 영상 준비해 올 테니까 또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